얘들아, 몇 페이지예요?
오십팔 페이지.
음. 어, 얘들아, 오십팔 페이지 펴보세요. 오십팔 페이지.
음, 예,
오십팔 페이지.
음,
보셨어요?
예,
어, 우리 한 줄씩 돌아가면서 읽어볼게요. 저기 연입서부터 갈까? 주호부터. 주호, 대현이, 그리고 성윤이, 다음에 채은이, 채연이 순으로 한 줄씩 크게 읽어볼게요.
네.
가보자.
A Japanese company has invented two unusual new robots.
음.
They warn uh, people if their breath or feet smell bad.
음. 다음에 성윤이.
The
음. 어떻게 읽어? First,
the the 음,
카오리.
아, 카오리.
음.
카오리. 아,
다음에
쌤, 이거 답 넣어서 읽어요?
어, 어, 넣어서 읽어주세요.
It responds when it smells a person's breath.
뭐야? It look 아니야?
에? It look이에요?
It, 어.
네?
아, 아닌데? 이거 다
여기 없, 없,
맞는데
reflects
It looks like.
아, 아, 아.
순서가
아, 그러네요.
위에, 위에.
위네요.
어.
It looks like a woman had
어, 다음에
It when it smells a person's breath.
음. 다음에 조.
If the breath smells bad, the robot say, "Yup, you have bad breath."
음. 음.
The second robot is uh, called Sun, Sun Suntaro.
음. 성윤이. It
It
looks like.
the
음. 다음에 채연이.
It nods its head while it smells a person's feet.
음.
If the feet smell okay, it comes closer and plays
어, 베토벤.
a
음, 어, Beethoven's.
fifteen symphony.
어, fifty Symphony. 어.
If not, it growls or passes out.
다음에 어.
The company's researcher uh, t- tested the robot by eating garlic and
어, tested. Wearing.
wearing dirty socks.
어.
And the
어.
To study everything.
네, 잘하셨어요. 어, 얘들아 가볼게요. 와, 저기 조금 내용이 흥미로운 것 같은데, 어, 가볼게요. 필기할 준비하시고, 음, 가보자. 어, Japanese company has invented two unusual new robots. 그랬어요. 어, 얘들아 Japanese 하면 어디야?
일본.
일본.
일본, 그지? 어, 일본의 한 회사가요. invent 발명하다 이죠. 어, 근데 저기 has invented네. 발명했다. 뭐를?
어, 두, 두 개 특이한.
개의 두 개의 unusual 하면 무슨 뜻이야? 그렇지. 특이한 new robot, 새 로봇을 발명했대요. They warn people if their breath or 저기 feet smell bad. 그랬어요. 그들이 warn 경고한대요. 사람들한테. 뭐라 만약에 뭐라면 they breathe 그들의 호흡. 어, breathe 하면 숨 쉬다 이런 뜻인데요. 호흡, 숨 이런 뜻이 있어요. 어, 그들의 호흡 또는 feet 발에서 어때? smell bad 나쁜 안 좋은 냄새가 난다면 경고한대요. 누가? 로봇들이. 그죠? 얘들아 거기 if에다 if 앞에서 끊어주세요. 어, 어디 앞에서 끊으라고? 여기 앞에서 끊어주셨어요? 음, 얘들아 우리 if 주어 동사 하면 무슨 뜻이야? 만약 주어가 동사라면, 그지? 어, 이런 뜻이고요. 얘들아 뒤에 smell bad에 밑줄 치시고 우리 smell 형용사 하면 무슨 뜻이라 그랬어? 성윤아? 무슨 뜻이라 그랬어, 성윤아?
각자
어? smell 형용사 무슨 뜻이라 그랬어? 대현아 무슨 뜻이라 그랬어?
어,
형용사한 냄새가 나다. 어, 이거 엄청 많이 했잖아, 그지? 무슨 뜻이라고, 채연아?
뭐뭐한 냄새가.
어, 형용사한 냄새가 나다, 그지? 어. 그래서 만약에 그들의 호흡이나 발에서 무슨 냄새가 나면 안 좋은 냄새가 난다면 누가? 로봇들이 사람들한테 경고한대요, 그죠? 그래서 여기 모모한 냄새 여기 badly라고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죠, 그죠? 어, 이거 자, 저기 문제 잘 나온다 그랬어. The first robot, 첫 번째 로봇이요. is named, 얘들아 be named 하면 우리 해석 어떻게 한다 그랬어?
뭐에게
어, 뭐뭐라고 불리다. 어, 뭐뭐로 불리다. 뭐라고 불린대?
어,
첫 번째 로봇이 카오리라고 불린대요. 그죠? 이것이 얘들아 look like 명사하면 우리 해석 어떻게 한다 그랬어?
너무처럼
뭐뭐처럼 보인다.
그렇지. 뭐뭐처럼 보이다. 음. 이건 잘 기억하고 계시네요. 뭐처럼 보인대? 여자의 head, 머리처럼 보인대. 얘들아, 그 옆에 있다. 어, 좀 무서운데? <laughs> 네. It blank. 이것이 빈칸한데 언제? When it smells a person breath. 사람의 냄새를 어, 맡을 때 이것이 빈칸한대요. 그지? 만약 the breath smells bad. 입냄새가 난다면 어떻대? The robot says, 로봇이 뭐라고 말한대? Yuck, yuck 하면 우악 이런 뜻이야. 어, 우악. 뭐래? You have a bad breath. 너 입냄새 나. 이렇게 말한대요. 그죠? <laughs> 팩폭을 날리네, 로보트가. 그죠? The second robot, 두 번째 로봇은요. is called 뭐라고 불린대?
음,
산타로.
어, 산타로라고 불린대. It looked like a small dog. 얘들아, 얘는 어떻게 생겼어?
강아지.
작은 강아지.
어, 작은 강아지처럼 생겼대요. It nods. 얘들아, nod 하면 무슨 뜻이야?
끄덕이다.
어, 고개를 끄덕이다. 얘는 어떻게 한대? 고개를 끄덕여. 그치? 언제? 어, nod its head. 어, 머리를 이렇게 끄덕끄덕인대요. While it smells a person's feet. 뭐 하는 동안에? 사람의 발냄새를 맡는 동안에. 그죠? 음. 얘들아, 거기 while 앞에서 똑같이 아까 if처럼 끊어주시고 여기 while이죠? while, while 앞에 끊어주시고 우리 while 주어 동사 하면 해석 어떻게 한다 그랬어?
주어 동사하는 동안.
동사하는 동안에. 어, 그리고 얘들아, 뜻이 또 하나 더 있어요. 음. 거기 밑에다가 써두세요. while 주어 동사 하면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뜻이 있고요. 또 뭐뭐 어, 인 반면에 어, 라는 뜻이 있습니다. 두 가지예요. 어, 두 가지 다 알아두셔야겠죠. 그죠? If the feet smell okay, 만약에 발냄새가 okay, 괜찮다면 it comes closer. 강아지가 어떻게 한대? 더 가까이 다가온대요. 그리고 어떻게 한대? Plays Beethoven 어, Fifth Symphony. 베토벤의 다섯 번째 교향곡을 어떻게 한대?
틀어요.
어, 틀어준대요. 그죠? If not, 만약에 아니야. 어, 냄새가 꼬랑내가 폴폴 나. 그럼 어떻게? It growls. 어떻게? 얘들아, growl 하면 뭐야?
으르렁.
어, 으르렁대다. 으르렁대다.
강아지가요, 으르렁대거나 또는 passes out. 어떻게 <laughs> 얘들아, pass out 하면 기절하다 이런 뜻이에요.
희한하다.
어. 기절한대. 너무 충격적일 것 같은데? 그지?
일본에서 이딴 걸 왜 만드는 건지 도대체.
그러게, 일본 사람들 진짜 특이해, 그지? 어. The company researcher, 어, 이 회사의 연구원들이요, tested, 테스트했대. 뭐를, 그 로봇들을 뭐 하면서? 얘들아, 거기 by의 동그라미, eating의 ing의 동그라미. 어. 우리 by ing 하면 무슨 뜻이에요? 독해할 때 되게 잘 나오죠? 오늘은 대답할 수 있을까? 채은아. 무슨 뜻이에요?
뭐뭐 함으로써.
그렇지. 뭐뭐 함으로써. 어, 훌륭해요. 뭐 함으로써. 음. Garlic, 마늘을 먹음으로써. 그리고 또 뭐 함으로써? Wearing dirty socks, 더러운 양말을 신음으로써. 그렇게 되네. 얘들아, wearing 뒤에 있는 ing에도 동그라미 쳐주세요. 똑같이. By eating 뒤에 ing 동그라미, 그 뒤에 wearing 뒤에 ing 동그라미. 음. 요렇게 함으로써, 그죠? 그래서 얘들아, 이 문장은요, and 병렬 구조인데요. 어, 우리 and 앞에 있는 문장이랑 뒤에 있는 문장이랑 모양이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 돼요. 어, 그래서 지금 여기 by A가 ing 모양이죠. 그러면은 B도 어떻다는 거야?
아니요.
어, ing 모양이어야 되는 거예요. 뜬금없이 to부정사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
안 되죠. 어, 요거를 문법 문제로 많이 냈었어요. 제가. 어, 그래서 요거 아시는 분들은 쉽게 맞추실 수 있죠? 그지? 음. 그래서 혹시 얘들아, 여기 막 문법 문제 이렇게 일 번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어딜 봐야 돼? 그 앞에? 아, and가 있구나. 그럼 앞에랑 모양이 똑같겠네. 이렇게 비교하시면 돼요. 아셨죠? 어. They 그들이 뭘 원한대요? The robots will be useful. 얘들아, useful 하면 무슨 뜻일까? 어, 그렇지.
유용한.
유용한. In everyday life. 우리 일상의 삶에서 유용하기를 원한대요. 뭐가? 로봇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일 번에 그래 제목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대현아 몇 번일까?
어, 일 번?
그렇지. 어, 나쁜 냄새를 찾아내는 로봇들이 가장 적절하겠네요. 그죠? 다음에 이 번에 그래 빈칸에 들어갈 말 뭐가 될까요? 주호야?
오 번이에요.
그렇지. respond. 얘들아, respond 하면 무슨 뜻이라 그랬어?
반응하다.
그렇지. 반응하다, 응답하다 이런 뜻이죠. 그죠? 어, 잘 고르셨어요. 그죠? 다음에 삼 번에 글에 따르면 썬타로가 냄새를 맡는 동안에 하는 행동 어떻게 한다 그랬어?
네.
어, 고개를 nod 끄, 끄덕 끄덕인다 그랬죠?
고개를 끄덕.
어, 고개를 끄덕인다. 답이 이 번. 다음에 빈칸에 알맞은 단어 글에 찾아 쓰세요. 그랬어. 얘들아, 처음에는 카오리고요. 어, 두 번째는 두 번째 로봇 썬타로예요. 그지? What is look like? 어떻게 생겼어, 얘들아, 카오리?
여자 머리
woman's
그렇지, 여자 머리처럼 생겼죠. 어, woman's head. 다음에 썬타로는 어떻게 생겼어?
개.
어, 작은 개, 작은 강아지였죠, 그지? What it smells? 무슨 냄새를 맡는가 그랬어. 얘들아, 카오리는 무슨 냄새 맡아?
입냄새.
그렇지, 입냄새 맡죠, 그지? 어, person breath. 다음에 썬타로는
발냄새.
발냄새.
어, 발냄새 맡았죠, 그지? 어, person's feet, feet. 다음에 how it acts when the smell is bad. 냄새가 나쁠 때 얘네가 어떻게 행동하냐? 어떻게 카오리는 뭐라 그랬어?
입냄새.
어, 우액, 너 입냄새나 이렇게 말한다 그랬어, 그지? 그 썬타로는 뭐라 그래?
으르렁.
어, 그럼 <laughs> 으렁대거나 아니면 어떻게? 기절한대요. 어, 너무 상처받겠는데? 그지? 어, 잘하셨어요. 이렇게. 그래서 어, 보셨고. 얘들아, 오십팔 페이지에서 조금 주의 깊게 보셔야 될 문법이요. 우리 아까 smell 이런 애들, look 이런 애들 나왔죠. 이런 애들 우리가 무슨 동사라 그러지?
감각동.
그렇지, 감각동사. 오, 우리 문법 저기 수업 잘 들었나 보네. 그지? 어, 훌륭해요. 역시 로라쌤 내 반이랑 <laughs> 다른가, 그지? 어, 그래서 어, 감각동사 친구들 누구누구 있어요?
Look, smell,
음, look, 그렇지.
어.
smell, 또 그렇지.
sound,
사운드, 또
음, 뭐,
feel, 느끼다, 또 그렇지.
만,
맛을 느끼다, taste 이런 애들이 있죠.
아, 그렇군요.
어, 얘네들을 감각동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누구랑 결합해? 형용사야, 명사야?
형용사,
음,
그렇지. 형용사랑. 아까 look 형용사, smell 형용사였잖아, 그지? 어.
아, 예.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돼요?
너무,
형용사한 taste, 맛이 나다.
맛,
형용사한 게 보이다.
보이다.
형용사하게 보이다. smell 형용사, 형용사한 냄새가 나다.
냄새가
사운드 형용사, 형용사하게 들리다. 그지? 그다음에 feel 형용사, 형용사처럼 느끼다. 이렇게 쓴다 그랬어요. 어, 그래서 중요한 게요. 요 감각동사 친구들은 형용사랑 결합한다는 게 중요했어. 근데 얘들아, 우리 이 감각동사 친구들이요. 음, 이 다섯 개 친구들이 like가 붙어요, 뒤에. 그러면 어떻게 쓰여? 뒤에 누가 와요?
뭐처,
그렇지, 명사가 와요. 어. 여기 이 뒤에는 명사가 와요. 그래서 예를 들어 얘들아, look like 무슨 뜻이라 그랬어?
뭐처럼 보이다.
어, 뭐뭐처럼 보이다. 근데 뜻이 똑같죠, 그지? look 형용사랑 뜻이 똑같지. 그냥 다만 다른 게 뭐야? like 뒤에는 뭐가 오는 거야? 명사가 온다.
음,
어, 요, 요 차이만 있습니다. 뜻은 똑같아요. 음, 명사처럼 보이다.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look 뒤에 명사가 온다 하시면 반드시 여기 like를 넣어주셔야 되는 거겠죠, 그죠? 음, 이해하셨어요? 음. like는 얘들아 전치사예요. 어, 우리 전치사 뒤에는 명사랑 누구만 들어갈 수 있어? 동명사만 들어갈 수 있죠, 그죠?
음, 네.
음. 기억해 주시고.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하셔서 숙제는요, 육십, 육십일 페이지 풀어오시고, 그리고 오늘 해석지가 있습니다.
어.
음.
진짜 오랜만이다.
간만에, 어, 그래서 글씨 예쁘게 잘 해오시면 다음번에도 해석지 숙제 없겠죠?
오.
음.
아닌데?
그리고 오 다시 삼. 어, 단어 외워오시는 것까지. 음. 제가 해석지 나눠드릴 테니까 잠깐 계세요. 어.
아, 맞다. 야, 도장 안 찍어주셨지?
어. 아, 나 받아야 되는데.
아, 막, 그냥 도장 찍어주시면 안 돼요?
도장, 도장 안 받으셨어요?
네.
어, 찍어드릴게요.
네. 나는 그것 좀 해놔야겠다.
우와.
사진 찍기. 사진. 음, 이거 아닌데?
어,
어딨지? 여기 있네. 아, 얘를.